현재 제주바다가 지니고 있는 가장 큰 매력은 청정한 자연 환경이며 여기에 서식하는 다양한 생물종이다. 바다의 생물은 해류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 해류에 따라 수온과 염분 등 성질이 다른 수계가 발생하는 것이다. 수계는 물리적, 화학적 성질이 거의 같은 해수를 말한다. 제주 주변 해역은 다양한 수계가 존재한다. 그리고 서로 다른 수계들은 매해마다, 계절마다 분포가 달라져 제주도 주변 해역의 해양 환경은 매우 복잡하다. 그렇기 때문에 바다 환경을 모니터링하는 연구자들은 제주 바다의 청정을 유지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 제주대학교 첨단 실습선 제라호. 이 배에는 첨단 장비와 실험실이 있어 해양 생태계 연구와 학생들의 실습장으로 활용하고 있다. 현재 제라호에서는 식물 플랑크톤 연구가 한창 진행 중이다. 제주 연안 열두 개 곳을 정해 매월 정기적으로 시료를 채집하고 있는 것이다. 바다에 있는 식물 플랑크톤은 해양 생태계의 일 차 생산자로서 생태계 피라미드의 기반을 구성하는 중요한 요소이다. 이들은 광합성을 통해 각종 유기물을 화합하고 이들을 먹이로 생활하는 일 차 포식자들에게 지대한 영향을 끼치고 있다. 플랑크톤이 많고 적음에 따라 해양생물 종 다양성이 달라지기 때문이다. 최근 기후변화에 따른 해양 생태계 변화로 인해 식물 플랑크톤 조성에 급격한 변화를 가져오고 있다. 열대성 식물 플랑크톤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 새로운 식물 플랑크톤이 발견되기도 한다. 또한 유전자를 이용해서 디엔에이 분석을 시행하고 다양한 종을 분리해서 계통 분류학적 위치를 확인하게 된다.
우리가 이제 계속 한 삼십 년 동안을 모니터링을 해오고 있는데 그, 그걸 보면은 옛날에 나타났던 플랑크톤들이 안 나타나고 그다음에 새롭게 또 나타나는 종들이 있고, 어, 이러한 그, 그 큰 그, 어, 흐름에서 보면은 확실하게 차이가 나타납니다. 근데 지금 현재 에, 오 년 동안 조사는 이 제라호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조사를 한 것이고, 어, 그것을 이제 과거에 아, 한 몇십 년 전 것과 비교를 한번 정확하게 할 수가 있을 거라고 이제 기대를 합니다.
모래 해변에 서식하는 플랑크톤 시료를 채집하는 작업도 한창이다. 발견되는 종들에 대한 리스트를 작성해서 계절별로 해양 환경의 변화를 파악하게 된다.
이준백 교수 연구팀은 이번 연구를 통해 제주 연안과 동중국해에 출현하는 주요 식물플랑크톤 이백여 종을 분류해서 도감으로 출판할 예정이다. 현재 활용하고 있는 한국 연안의 식물플랑크톤 도감은 천구백구십사 년에 발간되었다. 그래서 이십오 년 전 이후에 새롭게 출현하는 식물 플랑크톤들에 대한 정보는 찾을 수 없다. 세계적인 기후 변화가 심각한 만큼 해양 생태계 변화도 심각한 요즘. 새롭게 달라진 식물 플랑크톤에 대한 도감 출판이 시급하기도 하다.
어, 지금 한 이삼십 년 동안에 쭉 기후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기후변화에 따른, 어, 그런 그 우점종의 변화 이런 것들을 저희들이, 에, 생각을 하고 그 우점종을 중점적으로, 에, 저희들이, 에, 어떠한 그 분류학적인 위치에서 변화하고 있는가 하는 것들을 갖다가 저희들이 살펴보고 그걸 중심으로 해서, 어, 출판을 하고자 합니다.
이준백 교수팀이 출판할 도감은 제주 연안에 있는 식물 플랑크톤에 대한 자료를 통해 지역사회와 해양수산산업 발전에 중요한 역할을 제공할 것이다.